장대 청소년 문화의 집은 청소년 수련시설로 대전광역시 유성구 장대동에 위치하고 있어요. 매일매일 신나는 우리 마을 속 청소년 놀이터라는 비전을 갖고 있어요. 장대 청소년 문화의 집은 신나는 센터라는 애칭으로 불리기도 하며 주요 프로그램으로는 틔움, 세움, 느낌표, 청소년 방과 후 아카데미, 유성시장 피오피 나눔봉사단, 신나는 파티 등 많은 활동이 진행되고 있고 구 세부터 이십사 세까지 청소년이라면 무료로 이용 가능하니 온라인 말고도 여러가지 활동을 하고 싶은 청소년들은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장대 청소년 문화의 집의 대학생 서포터즈 세움입니다. 과학이 어렵다고요? 우리 주변엔 신기한 과학이 가득해요. 청소년들을 위한 재미있는 과학 여행이 한 달 동안 진행될 거예요. 톡톡과학 시간을 통해 다양한 실험을 접해보며 생활 속 과학을 직접 느껴보는 시간. 매주 어떤 활동이 진행되는지 너무 기대되죠? 일 주차에는 물과 기름처럼 다른 친구들입니다. 수성펜과 유성펜은 왜 다르게 번질까? 서로 섞이지 않은 두 물질을 실험으로 비교해봐요. 이 주차는 소금물로 쓰는 비밀 편지예요. 글씨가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난다고? 증발의 원리를 이용해 신비한 과학 마술을 체험해보아요. 삼 주차는 식물은 왜 초록일까? 입니다. 식물 속 숨은 색깔을 찾아라. 엽록소를 추출해 식물이 초록인 이유를 알아보아요. 마지막 사 주차는 바람의 힘으로 움직이는 풍차 만들기입니다. 보이지 않는 공기의 힘, 직접 만든 풍차로 느껴봅시다. 사 주 동안 과학이 더 이상 교과서 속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삶 속에 있다는 걸 직접 경험하게 될 거예요. 지금부터 톡톡과학 시작합니다. 오늘은 삼 주차 식물의 비밀을 파헤쳐 볼 거예요. 바로 왜 식물은 다 초록초록한 걸까? 하는 궁금증이에요. 진짜 식물에서 초록색을 뽑아내는 신기한 실험도 하고 미술 활동도 해볼 거예요. 그럼 같이 힘차게 삼 주차 실험 시작해 볼까요? 먼저 질문 하나. 식물은 왜 초록색일까요? 정답은 바로 엽록소 라는 색소 때문입니다. 이 엽록소는요, 햇빛을 받아서 식물이 스스로 밥을 만들게 도와줘요. 이 과정을 뭐라고 할까요? 바로 광합성이라고 합니다. 햇빛과 이산화탄소와 물로 산소와 포도당을 만드는 이 과정을 도와주는 게 엽록소예요. 자, 이제 실험을 해볼까요? 오늘 실험은 진짜 식물 잎에서 초록색을 뽑아내는 거예요. 진짜 초록색 물감처럼 써볼 수도 있답니다. 준비물은 잎채소, 투명컵, 따뜻한 물, 지퍼백. 모두 준비됐나요? 먼저 잎채소를 손으로 작게 찢어요.
찢은 잎채소들을 지퍼백 안에 넣어요. 이제 지퍼백 안에 따뜻한 물을 부어요. 조심조심 손이 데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십 분 정도 기다리면 우와, 지퍼백 안에 물이 연녹색으로 변해요. 이게 바로 엽록소가 빠져나온 색이에요. 이 자연물감을 가지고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준비물은 붓, 스케치북으로 간단해요. 미술 활동 시작할게요. 붓에 직접 만든 자연 물감을 묻혀서 슥슥 자신만의 그림을 그려보아요. 선생님은 귀여운 개구리를 그리고 있어요. 다 그린 다음엔 색연필로 빈 공간을 예쁘게 꾸며줄게요. 짜잔! 귀여운 개구리 그림이 완성되었어요. 오늘은 식물의 초록색 비밀을 풀어봤어요. 정리해보면 식물이 초록색인 이유는 바로 엽록소 때문이고요. 엽록소는 햇빛을 받아 광합성하게 도와줘요. 어때요? 과학은 정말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질 수 있어서 더 재밌죠? 그럼 오늘의 과학 시간은 여기까지. 오늘 톡톡과학 활동 재미있었나요? 다음 시간에는 바람의 힘으로 움직이는 풍차 만들기를 해보려고 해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장대 청소년 문화의 집에 오면 즐거운 보드게임, 피씨, 플스, 노래방 등 놀거리가 가득해요. 재미있는 프로그램도 많으니 장대 청소년 문화의 집으로 찾아와서 많은 추억 쌓아봐요. 안녕.